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하고 음, 시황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오늘 천만 주 넘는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천만 주 이상 터졌다는 것은 상당히 큰 의미가 있어요. 오만 원대 전후로 해가지고 매물대가 포진해 있는데, 예, 그런 매물대를 양호하게 소화를 했다. 그리고 천만 주 이상의 거래가 했다는 것은 어, 손바뀜, 주주들의 손바뀜이 일어섰다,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부터는 주가 상승에 가속도가 붙기 시작할 것이다. 그래서 이번 달에 잘하면 일 차 목표가도 도달할 수 있지 않겠느냐. 십이월 달에 재허가 신청을 할 예정인데 그 전에라도 일 차 목표가에 도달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자, 먼저 시황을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오늘 코스피 지수가 백 포인트 이 점 삼칠 퍼센트 하락 마감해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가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좀 조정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외국인들이 이조 이천억 차익 매물이 나왔죠. 기관들이 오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기관 외인들이 오늘 매도를 많이 해서, 어, 그만큼 차익 실현이 나왔다, 고점에서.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많이 오른 반도체, 특히 이제 대형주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아, 필두로 해가지고 뭐 현대, 기아차 이렇게 대형주 위주로 해가지고 오늘 좀 조정이 나온 하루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코스닥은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 마감입니다. 외국인들이 오늘 이천이백억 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들이 천육백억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기관 외인들이 사천억 정도 순매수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강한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로봇 관련주들이 좀 쉬어가면은 바이오 종목들이 이 순환매가 유입되면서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그 중에서도 에이치엘비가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십일월 달부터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본격적으로 지금 현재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바이오 장세가 본격적으로 어, 장세가 터지는 그러한 어, 흐름이 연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 외국인들이 어, 이백사십만 주 대량 매도를 했어요. 최근에 계속해서 이렇게 예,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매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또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매도를 하면은 고점 시, 단기간에 고점 징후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어, 굉장히 신규 매수하면 위험하다. 그래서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는 이제 좀 관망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렸고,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지금, 음, 애프터장, 애프터마켓에서 칠 퍼센트 가까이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칠 퍼센트 가까이 예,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예, 오백오십만 주 외국인들이 오늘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대량으로 매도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반면에 오늘 전체적으로, 어, 이쪽 보시면은 이제, 예, 에이치엘비를 필두로 해가지고 바이오 종목들이 빨갛죠. 바이오 종목들이 강세가 나오는 종목들이 많이 나왔다. 아, 그거는 뭐냐면은 이제 에이치엘비가 시장을 예, 주도하고 있죠. 그래서 바이오 장세를 이끌 주도주가 누구다? 에이치엘비가 아, 된다라는 말씀, 에이치엘비가 주도를 할 것이다라는 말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외국인들이 오늘 매매 동향을 보시면 에이치엘비 외국인들이 한 사십만 주, 사십만 주 가까이 매도했어요. 엄청나게 매도를 했죠. 최근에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이제 공매도 헤지펀드들이요. 끝까지 버티다 이거죠. 반면에 기관들이 많은 물량을 받아갔습니다. 삼십삼만 주 많은 물량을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장중에 오만 팔천칠백 원까지 상승이 나왔죠. 장중에 강한 상승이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는데 거래량은 오늘 전체적으로 천만 주가 넘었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천만 주 이상 거래가 됐다는 거는 손바뀜 현상이 일어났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오만 원을 위로 해가지고 상단 쪽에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대 매물벽이 많단 말이에요. 이 매물대란 말이에요. 매물대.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물린 사람들이 여기서 이렇게 오만 원대 물린 사람들이 여기서 사만 원대 손절치고 떠나는 사람도 있지만은 지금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오늘 오만 팔천 원대까지 올라가니까 이때다 싶어서 본전이라도 뭐 팔아야지 라고 하고 생각하고 매도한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물량들을 받았다. 오늘 주가가 흔들면서 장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가, 어, 물론 이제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상승폭을 좀 줄였지만은 이게 천만 주 이상 거래가 되면서 여기에 포진해 있던, 포진해 있던 매물대를 오늘 소화하는 흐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하다가 상승폭을 줄였지만은 어차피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한 다음에 주가가 다시 우상향을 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아직은요, 공매도 헤지펀드들 숏커버링 나오지 않았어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육만 원 넘어가면은 본격적으로 외국인들, 특히 이제 공매도 헤지펀드들의 환매수 숏커버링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오만 사천 원대 이렇게, 에, 이 상태에서 끝난 거에 대해서는, 어, 외국 아직까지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버티는 버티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버틸만 하다 이거죠, 이 가격대에서는. 그러나 육만 오천 원 넘어가면은, 이쪽에서 육만 오천 원 넘어가면은 숏 커버링이 본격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크고, 육백만 주가 지금 쌓였단 말이에요, 공매도 잔고가. 그렇기 때문에 이 육백만 주 쌓인 물량들이 여기서 숏 커버링 들어오기 시작하면 주가를 아주 위로 강하게 밀어 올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여러분들. 이때, 이때 사만 원대 손절한 사람들이 지금 가격에서는 절대 재매수, 순, 어, 재매수가 못 들어오죠. 왜냐하면은, 어, 지금 이제 뭐, 어, 여기서 손, 판 사람들이 굳이 여기서 지금 오만 원 넘어간다고 해서, 어, 여기서 다시 추격 매수 들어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쇼, 공매도 숏 커버링 터지면서 주가 급등 나오면은 여기 팔았던 사람이 언제 들어온다? 이 꼭대기에서 들어와요. 꼭대기에서 추격 매수 한단 말이야. 다시 이때다 싶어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라고 생각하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면은 그때서야 허가지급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주가가 일 차 피크 찍겠죠. 일 차 피크, 일 차 목표가, 이렇게 일 차 목표가 찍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여러분 어떻게 뜬다? 비중 축소, 또 비중 축소, 일부 비중 축소를 해야 돼요. 일 차 목표가에. 이때 개미들이 신규로 막 들어오면은, 그리고 나서 주가가 좀 빠진단 말이에요. 빠진다, 이렇게 빠진다. 그래서 빠지면은 그때 상황 봐가지고 이제 클래스 원 받으면은, 클래스 원 받으면은 여기서 다시 추가 매수, 그리고 이 차 목표가까지 가자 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리딩을 해 드릴 테니까 제 리딩대로 하시면 되고요. 주봉을 보더라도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주봉상 보시면은 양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양봉이 지난달부터 양봉 사만 원 이하 찍고 하나 둘 셋, 네 개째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양봉이 우상향을 틀면서 오일선을 타면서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육만 원 이상을 가면은 이제 백이십일 선하고 이백사십일 선이 을 돌파하는 그러한 이제 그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월봉상으로도 그래요. 월봉상으로 좋아요. 월봉상으로도 보시면은 지난달에 여기서 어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왔고, 이번 달에는 장대 양봉이 좀 상당히 큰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다음 달에는 뭐 슈팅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엄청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은 음 어제 대형 호재가 나왔죠. 대형 호재가 아, 엘엠알, 엘엠알 파트너스, 엘엠알 파트너스 글로벌 자산운용사죠. 자산운용사에서 회사에 이천억이 넘는, 이천억이 넘는, 어, 자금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렇게 투자를 했다는 것은 신뢰가 쌓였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만큼 리보복용 간암 치료제가 에프디에이에서 재허가 신청을 하게 되면은 허가 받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를 했고, 이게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신뢰를 얻음으로써 어, 트리거가 된다. 주가 상승의 트리거, 그죠? 트리거, 트리거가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크고, 그래서 일 차 목표가에서는 일단은 좀 비중을 줄일 거예요. 비중을 줄였다가 조정이 나오면은 그때 상황 봐가지고 이제 그래서 받으면은 어, 추가 매수, 재매수 하시면 된다는 말씀드리고, 어, 왼쪽 상단에 핸드폰 번호가 있으니까 핸드폰 번호로 문자 리딩 신청하셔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주 지금은 중요한 시기고, 어, 주가가 가속도, 상승 가속도가 붙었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리딩 신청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